9월 3일에 아이티켐이 키업사이클 성장 투자 목적회사 지분 35%를 70억 원에 인수한다 이런 공시였잖아요. 공시 직후에는 시장 반응이 좀 미미했다는 거예요.
진짜 이야기는 그 후 한 2주간 펼쳐진 거죠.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이 인수를 단순하게 그냥 돈 쓴 걸로 본 게 아니라 미래 성장을 위한 어떤 전략적인 움직임이구나 이렇게 해석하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지난주 보면 외국인은 10,000주 이상, 기관은 한 5,000주 이상 순매수하면서 조용히 물량을 모았고요. 이 누적된 힘이 결국 9월 19일에 상한가를 만든 거죠.
M&A 공시 하나 터졌다고 오른 게 아니고 그 사이에 시장이 시간을 두고 아이티켐을 좀 다르게 보기 시작했다 이런 거군요. 그럼 아이티켐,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아이티켐은 그냥 화학회사가 아니고요. 첨단 소재 위탁개발 생산, 그러니까 CDMO 전문 기업입니다. 의약품 중간체라든지 아니면 디스플레이 소재, 또 이차전지 첨가제 같은 것들을 고객사가 이런 거 만들어주세요 하면 거기에 맞춰서 개발하고 생산까지 해주는 거죠.
고객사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기술 파트너?
특히 독립계 CDMO라는 점이 중요한데요. 특정 대기업 그룹에 속해 있지 않아서 고객사 입장에서는 자기들 기술이 유출될까 걱정 없이 좀 더 편하게 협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 좀 강점이 있는 건가요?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성장 엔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째는 의약품 분야. 기존에는 당뇨나 고지혈증 치료제 원료 같은 걸 주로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비만이나 항암 치료제 쪽에서 주목받는 올리고펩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 뭐 이런 쪽으로 확장하고 있어요. 이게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의 핵심 요소거든요. 이 시장이 연평균 10% 이상 고성장이 기대되는 아주 핫한 분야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OLED 같은 전자재료 쪽이고요. 셋째는 이차전지 소재입니다. SWCNT라고 부르는 거요. 그 수분 산액 기술이 있는데 이게 배터리 성능 높이는 핵심 소재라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직접 수혜를 볼 수 있죠.
의약품, 디스플레이, 배터리 분야가 꽤 다른데 이게 뭔가 시너지가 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위험 분산?
일단 각기 다른 고성장 산업에 발을 걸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인 성장 플랫폼 역할을 해주는 거죠. 어느 한쪽 산업이 좀 주춤해도 다른 쪽에서 받쳐줄 수 있고요. 물론 장기적으로는 기술 융합 가능성도 보고 있는 거고요. 이게 아이티켐의 가장 큰 경쟁력이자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기술 기반을 가지고 실제로 성장을 위해서 좀 구체적으로 뭘 하고 있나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생산 능력 확대입니다. 충북 괴산에 지금 대규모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글로벌 고객사들의 수주나 요청에 기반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공장이 다 지어지고 가동이 시작되면 그게 바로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수요 기반의 선제적 투자라고 할 수 있죠.
고객사 요청 기반이라는 건 좋은데 혹시 그러다가 소수 고객한테 너무 의존하게 되는 위험은 없을까요?
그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티켐도 여러 분야에서 다양한 고객사랑 협력하면서 위험을 분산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IPO 때 확보한 자금으로 중수 국산화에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거든요. 중수는 특정 연구나 뭐 첨단 산업 분야에서 꼭 필요한 물질인데 이게 국내 생산이 좀 어려웠어요. 거의 수입에 의존했거든요. 만약에 국산화에 성공한다면 단순히 돈 버는 걸 넘어서 기술적인 어떤 장벽을 더 높이는 거고 국가 전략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성과가 될 겁니다. 게다가 요즘 정부 바이오 육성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전기차 시장 확대 같은 큰 흐름하고도 방향이 맞아떨어지고요.
전략은 참 그럴듯해 보이는데 실제 성과로 좀 나타나고 있나요?
2021년에는 이 회사가 영업이익, 순이익 다 적자였어요. 그런데 2024년 예상치를 보면 영업이익 한 50억, 순이익은 100억 넘게 105억 원 정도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력을 실제 돈으로 만드는 능력을 이미 보여준 거죠.
결국 이번 상한가는 과거의 실적 개선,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전략적인 투자, 여기에 미래 성장 기대감까지 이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